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안정적인 수익을 책임지는 홍근택 부장입니다. 오늘 본격적인 종목 영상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자료들처럼 무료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한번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바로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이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가격적인 퍼포먼스에서 좋은 모습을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다가 이번 불장 이전에 비트코인이 저점을 형성하고 나서 상승하는 동안에도 꾸준히 우하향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 니어 프로토콜만큼은 최근에 활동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프로젝트가 이 재단이 가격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프로젝트의 확장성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최근에 제가 문자를 공유해드렸을 때 내용을 함께 보시면은 좋은 프로젝트라서 언젠가는 크게 상승할 거라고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십일월 이십칠일에 문자 보내주셔서 이십팔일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에 문자로 추천드렸을 때 함께 받아보실 수 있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 이천삼백오십 원, 목표가 삼천 원, 이십 퍼센트가 좀 넘는 삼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그런 수익률을 만들 수 있는 전략을 말씀드렸는데 우선 호재가 하나 커뮤니티에서 예고되어 있었고 이동평균선 지지를 확인했습니다. 우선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계속 상승을 진행하고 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동평균선을 꾸준히 지지하면서 상승을 했다. 그래서 세 번째여서 한 번 더 튀어 오르겠구나. 어디까지? 전고점을 돌파 살짝 할 때까지. 여기서 튀어 오르고 나서 조정이 왔다가 상승을 하거나 횡보를 하다가 바로 수직으로 상승하는 이런 모습으로 진행이 될 텐데 한 번 더 튀어 오르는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터치를 진행했을 때 이 가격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수 가격이 저점은 이천삼백이십 원 정도가 되겠지만 이동평균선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천삼백오십 원에 진입을 했다. 그리고 목표가는 삼천 원이었다. 이렇게 미리 말씀드렸고 이 호재 예고 커뮤니티에서 따로 호재를 예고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호재가 다음날 나온 이 크리켓 팬 상대로 웹쓰리 전파, 이 아이씨씨 기술 파트너 선정이 진행되면서 크리켓 팬들을 상대로 니어를 홍보할 수 있는 효과를 가져왔는데 이 크리켓 팬이 이십오억 명입니다. 즉 이십오억 명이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프로젝트의 이름을 알게 된 거죠. 이 엠오유 기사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자극적인 마케팅이 될 수 있다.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용자 수가 많아지고 그 무대가 해외가 주가 된다면 이후에 가격적인 반응이 엄청나게 좋게 올 텐데요. 우선 기술적인 반등으로 봤을 때는 한 번 더 이 빨간 이동평균선을 만났을 때는 주황색 이동평균선까지 다시 내려왔다가 테스트를 하고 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단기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을 말씀드린 거고 전고점 돌파는 확실시 되기 때문에 삼천 원, 이 전고점이 이천구백오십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보수적으로 열 틱 더 높은 선언 설정해 드렸고, 수익 실현이 진행되고 나서 그 이후의 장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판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다 같이 들고 있긴 하지만 비트코인이 강하게 상승을 진행해 준 만큼 횡보를 진행할 때 알트코인이 이 비트코인 횡보에 하락하는 경우도 있어서 한번 장세를 점검하고 가야 되는 날이 머지 않았다. 그래서 이렇게 단기로 전략적인 매매를 계속 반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전략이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앞서 보셨던 이 니어프로토콜 추천 문자, 제가 좋은 종목들, 좋은 전략을 짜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때 이 전략을 공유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 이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삼 번 남겨놔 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문자 남기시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 집중해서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단기적인 이런 전략을 세워서 단타로 수익을 꾸준히 쌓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과 저 같은 이 개미 투자자, 이 일반 투자자들이 수익을 안정적으로 창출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모르고 지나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정말 극대화할 수 있는, 그리고 안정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투자에 있어서 정보, 이 정보 같은 경우는 호재 일정과 rebranding 혹은 거시경제, 금리 인상 인하 이런 에프오엠씨 같은 일정들, 이런 정보가 우선 가장 중요하고, 흐름, 지금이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하락에서 상승으로 변해가는 추세인지 이런 부분들을 아는 이 흐름도 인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정보와 흐름을 통해서 전략을 세우고 중장기 전략과 단기 전략, 이런 전략들을 복합적으로 사용하면서 수익의 극대화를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이 세 가지 중에서 정보와 흐름만 알아도 손실을 보기는 어렵다. 그러나 수익을 정말 극대화하고 싶으시다면 전략을 정말 잘 세워서 그 전략에 맞게 안정적인 심리 상태를 끌고 가면서 수익의 극대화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무료 코인 받기, 이렇게 무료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바로 흐름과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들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데요. 이 종목들도 진입가, 매도가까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받아보시는 방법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문자 숫자 삼 번 전송해주시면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모든 정보들 여러분들도 공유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전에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어떤 내용들을 공유해드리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삼 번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이 구독자님은 시월 삼십일일 오후 한 시 삼십육 분에 문자를 보내셔서 다음날 아홉 시, 제가 아홉 시 이전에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왜? 아홉 시에 일봉이 마감되고 많은 직장인 분들은 업무를 시작하셔야 되기 때문에 하루 아침에 업무를 보기 전에 어떤 종목 추천이 나왔는지 진입가와 목표가, 주문을 미리 넣어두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오전 아홉 시 이전에 최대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종목 추천 네오 만 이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팔백 원, 목표가 만 구천구백 원, 최근에 이만 오백 원 부근까지 아마 상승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걸 알고 있는 이유가 저도 같이 매매를 진행하는데 제 네오가 매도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한테 단타 종목 그리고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로 불확실한 그런 정보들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상승을 크게 할 수 있는 메이저 알트코인들 위주로 정보와 흐름에 맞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때 네오를 추천해드린 이유는 네오는 중국의 이더리움으로 불리고 팀달러와 가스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 그런 장세에서 가스는 네오의 수수료 코인이기 때문에 가스가 상승하고 나면은 결국에 네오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서 추천해드린 종목입니다. 그리고 시월 삼십일에 문자 보내주신 다른 구독자분에게 보내드린 내용을 따온 건데요. 시월 삼십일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 블러, 이 블러의 엔에프티 거래소 점유율이 상승함에 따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고 엔에프티 거래소 관련 토큰의 거대 유동성이 유입된 이 티비엘, 이 세력들이 좋아하는 거래량 지표가 엄청나게 폭등해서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지금은 더 크게 상승을 했지만 안정적으로 상장빔 고점 육백 원 부근 돌파 시 이후에 조정이 왔을 때 추가 진입 안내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블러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수익 깔끔하게 봤습니다. 그리고 솔라나 이만 구천 원에서 이만 구천오백 원에 말씀드렸고 목표가 전체 하락분의 영 점 육일팔, 기술적 분석으로 최대 반등값인 팔만 오천 원 최근에 체결되어서 매도 완료되었죠. 에프티엑스 악재가 전부 다 반영되어서 크게 하락을 진행했고 이제 재가동하는 호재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악재 해소로 상승 추세 전환 시그널이 보여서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 정말 수익 크게 봤죠. 그리고 아발란체입니다. 비트코인 캐시와 같은 구조의 차트를 그리고 있어서 상승 패턴이 똑같고 같은 중국계 계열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린 종목입니다. 만 칠천 원에서 만 칠천오백 원에 매수해서 삼만 이천 원, 백 퍼센트 조금 안 되는 수익, 수익 실현 진행했고요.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 항상 일봉이 마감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업무에 들어가기 전에 확인하고 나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직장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굉장히 편해하십니다. 그리고 체인링크죠. 체인링크 시월 이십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 체인링크 만 원에서 만 오백 원, 목표가 이만 원 체결 완료되었습니다. 알더블유에이라는 이런 테마와 오라클 섹터의 대장 종목이어서 가장 큰 상승을 보여주는 이 오라클에 특별히 부각되는 프로젝트가 없는 만큼 체인링크의 상승이 돋보였습니다. 이렇게 근거 있는 정보와 흐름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무료 종목들을 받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답장으로 수익 인증해 주신 내용을 함께 보시면은 홍 부장님 시월 초부터 함께해서 수익 실현하기 전에 찍어둔 종목들인데 너무 감사해서 기념으로 촬영해놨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솔라나 같은 경우는 욕심이 생겨서 추가 매수까지 진행하고도 좋은 수익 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홍 부장님.
이렇게 감사 문자만 보내주셔도 저 또한 되게 보람차기 때문에 더 많은 종목들, 더 많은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집니다. 이분들이 수익 인증해주신 내역을 함께 보시면 네오 삼십 퍼센트, 네오 삼십구 퍼센트, 블러 구십 퍼센트, 솔라나 팔십육 퍼센트, 아발란체 칠십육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체인링크 구십사 퍼센트, 체인링크 삼십팔 퍼센트, 체인링크 사십 퍼센트, 체인링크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좋은 수익 다들 내고 계신데요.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추천드린 그 시기에 딱 알맞게 매수를 하시려면 미리 상단에 있는 연락처에 문자 삼 번을 남겨두셔야 제가 추천 종목을 드릴 때 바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수익률이 다른 이유는 제가 진입했을 때보다 뒤늦게 문자를 보내셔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이런 종목인데 제가 진입한 가격은 이 정도입니다. 근접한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싶으시면 매수를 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뒤늦게 매수하신 분들이 수익률이 조금 더 낮거나 상승하는 동안에 개개인의 욕심이 생겨서 조금 더 추가 매수하신 분들의 수익률이 낮은 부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좋은 수익을 정말 좋은 시기에 정말 좋은 가격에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문자를 남겨두시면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는데요. 지금도 보시는 것과 같이 수많은 분들이 문자를 받고 계십니다. 이 분들에게 전체 메시지로 한 번에 보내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보내주시면 이 명단에 보내주신 연락처를 추가해두고 제가 다 똑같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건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은 수익을 내고 있을 때 나만 수익을 못 낸다면 그것 또한 굉장히 기회비용의 손실이 아닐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뿐만 아니라 주식과는 다른 코인 투자, 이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으셔서 코인 투자를 진행해봤는데 상장 폐지 되어버리고 잠시 상승하는 것 같더니 더 크게 하락해버리고 손실을 보신 경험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제가 칠 년 동안 이 코인 시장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만든 노하우, 이 피피티 파일로 만들어 놨는데 무료로 같이 제공해 드립니다. 이 피피티 파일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기술적 분석들, 보조지표의 수치부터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지, 저는 수치도 다 다르게 사용합니다. 이 수치도 써보고 저 수치도 써보고 손실도 수익도 정말 많은 경험을 통해서 제일 안정적인 방향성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유튜브를 운영하는 건데요. 파일을 함께 보시면은 기술적 차트 분석, 이론 또는 방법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고, 목차부터 시작해서 투자할 때 자세, 그리고 차트 분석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방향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도록 노하우를 제가 이렇게 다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영상이나 돈 주고 듣는 강의에서 듣는 것보다 정말 경험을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텐데요. 이런 자료와 함께 실시간 무료 코인 종목 공유 받으시면서 좋은 수익 만들고 이천이십삼 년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대세 상승장에서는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